오늘은 월롱에 위치한 미친 가성비 백반 맛집 금촌돼지국밥을 소개합니다. 회사 커뮤니티를 통해 알게 된 곳이에요. 영업시간은 토요일 오전 7시부터 오후 2시 30분, 그 외 오전 6시부터 오후 9시이며 매주 일요일 정기휴무입니다. 가게가 넓고 4인용 테이블 14개가 세팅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가게들 중에 최고의 가성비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류 가격도 저렴해서 혼술하기 좋겠어요. 먼저 정갈하고 맛 좋은 밑반찬이 세팅됩니다. 밑반찬 리필은 셀프이니 드실 만큼만 덜어 드세요. 원래 메뉴마다 밥이 나오는데 인원수에 맞게 공깃밥이 나오는 이유는 자유롭게 밥솥에서 더 퍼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메뉴는 계란말이에요. 큼지막하고 두툼하게 잘 익은 계란말이가 케첩과 함께 제공됩니다. 얼마나 큰지 감이 오시나요? 당근과 대파, 양파를 넣은 것으로 보이는데 가운데 가장 두툼한 조각의 단면입니다. 촉촉하고 고소해서 너무 맛있어요. 맨입에 먹어도 짭짤해서 케첩과 따로도 함께도 즐기기 좋습니다. 다음은 제육볶음이에요. 당근과 양파를 넣고 고기와 함께 볶았습니다. 고기 잡내 하나 없이 양념이 자극적이지 않아 밥도둑이 따로 없는데요. 엄마의 집밥 감성이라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은 돼지국밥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맑은 국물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제일 중요한 잡내는 당연히 없고요. 돼지고기와 배추가 넉넉히 들어있어 밥 추가가 필수입니다. 취향에 따라 다대기를 첨가하셔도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넣지 않고도 간이 잘 맞았으니 꼭 맛보고 추가하세요. 메뉴 하나하나가 가성비 맛집이라고 소개하기 죄송할 만큼 맛도 좋습니다. 원래 좋아하는 메뉴로 주문하시면 실패 없을 거예요. 해자왕 백반 맛집 금촌돼지국밥을 적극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